매일 묵상의 집 잠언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칠 절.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므로. 지혜는 계속 음행과 간음에 대한 말씀을 이어갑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아들에게 말을 합니다. 어느 때는 거리, 어느 때는 광장, 길 모퉁이 등등 어디에서도 제한받지 않고 신성한 결혼의 언약조차도 버리는 간음의 성적 유혹에 대해 주의하고 조심할 것을 일깨워 줍니다. 컴퓨터 통신망인 인터넷을 인터넷 혁명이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인터넷은 세상을 전복시킨 뒤집어 놓은 세계의 발견입니다. 오늘날 세상의 모든 일은 인터넷으로 이루어지고 인터넷 접속만 되면 모든 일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이런 이유로 현대인에게 인터넷은 공기와 같은 존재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참으로 인터넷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인터넷이 가져온 부정적인 어둠의 현실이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으로 위험한 성적 접속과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거리, 광장, 길모퉁이, 집안, 집 밖, 어디서도 제한받지 않고 누구도 접속이 가능한 타락한 성적 만남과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경계하고 자제해야 하는 것이 인터넷 사용인 것입니다.
참으로 문명의 이기가 인류를 편리하게 하지만 또한 어둡고 위험한 부정적인 측면이 있다는 것을 간과하지 말고 보다 긍정적이며 정상적으로 활용하는 지혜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음욕과 음행과 간음에 대한 경고는 아무리 반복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몸을 가진 존재이고 몸의 성적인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건강한 육체를 가진 청년들은 더 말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비정상적인 성적 만남과 거래에는 반드시 참혹한 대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절제와 분별과 성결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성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하나님께서 부부에게만 허락하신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임을 마음 깊이 기억하는 잠언의 시간입니다. 주님, 몸으로 사는 인생 항상 성적 유혹과 범죄를 조심하고 분별과 절제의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사람의 경계를 풀어버린 인터넷 시대에 인터넷이 음행과 간음의 통로가 되지 않도록 말씀과 성령으로 주의 성도들을 지도해 주시고 세상에 맑은 영성의 물을 흘려보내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미얀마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의 영성을 회복하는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금요일 저녁 열 시 성령으로 중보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께 쓰임받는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